O, L.
자꾸 공책이 날아다녀요.
가만히 계세요 좀. <laughs>
선생님 진짜 죄송한 말인데 대가리 박으세요. <laughs> 선생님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할 게임은 텔레스트레이션이고요.
와.
와,
와,
와.
와.
멋있다. 와.
어, 너무 싫어.
쌤, 유튜브 녹화하시는 쌤이 너무 조용해요.
예.
<laughs>
저 사실
사운드가
<laughs>
너무 힘들어요
들려요.
저,
지금. 아, 스케치북. 스케치북 없으신 분?
방송 했는데.
저 갖고 왔습니다.
저 있어요.
아, 스케치북 없으신 분 다들 있으시죠? 자, 그러면은 O, L.
자꾸 공책이 날아다녀요.
가만히 계세요 좀. <laughs>
음.
그 손인 상태로 L을
<laughs>
이렇게 앞으로 왔다 갔다.
누르면은 고정할 수 있어요.
여기 누구 에이디에이치디 있는데요. <laughs> 선생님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저랬어요. <laughs>
<laughs> 심상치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힘없는 쌤.
자, 위에 이름 적어주세요.
네. 적었습니다.
먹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네.
네.
여러분들 그 그림 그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셔서 오른쪽에 보시면 타이머 있죠? 타이머 돌릴 거예요. 일 분 삼십 초 안에 그리시면 돼요.
네.
약간
너무 가혹해요.
그 선생님 핑이 구십까지 올라갔네요. 축하드립니다.
괜찮아요.
선생님, 선생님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
저 튕기시는 거 아니에요?
I'm, I'm okay예요. 자, 첫 번째 주제는요. 어, 게임 해보고요. 우리 다 발로란트 하죠? 발로란트 쓰지 마세요.
네.
다 그렸어요, 쌤. 근데 이거 그냥
그림.
그리는 거예요?
제시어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제 시험만 쓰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열심히 그리고 있었어요. <laughs>
설명 안 들었대요.
오호.
아니에요. 설명 들었어요.
A few moments later.
선생님 방금 막 픽이 백으로 올라갔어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이거 본인
괜찮아요.
제가 갑자기 너무 급하게 멤버 찾는다 했어, 정말로.
맞아.
에, 에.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왜 조소리님께 왜 저한테 갔을까요?
어, 도진 언니 뭐 갖고 있어서?
푸딩님.
예?
푸딩씨.
도진 언니한테 뭐 갔어 그럼?
예? 저한테 뭐지? 왜죠? 왜 이럴까요? <laughs>
여러분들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디선가 뭐가
도진 언니한테.
선생님, 선,
잘못됐어. <laughs> 잠깐만요. 자, 그러면 푸딩아, 너는 푸딩아, 너는 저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니 이제?
저 타이머 먼저 없애주세요, 타이머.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겠는데 책이 없어졌어.
이게 뭐야 근데?
저한테 주셨잖아요.
타이머는
아 그러니까 저한테 오던 책이 없어졌다고요.
<laughs>
대환장이네 진짜로.
저한테 주셨죠.
자, retake.
아, 진짜.
저희 오늘 안에 진행 가능해요?
<laughs> 다시 처음 하는 것처럼.
아, 충분히 유튜브가 뽑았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
나 <laughs>
선, 선생님 진짜 죄송한 말인데 대가리 박으세요. 네, 대가리 박으세요.
자, 각자 하나씩 챙겨가세요.
저 가져가야 돼요. 누가 하나만 넣어주세요.
<laughs>
공격 주세요.
스케치북이 안 왔어요. 선생님 스케치북
아, 각자
여기다가
주시라고요.
가져가시라고 했는데 <laughs> 여기요.
아, <laughs> 선생님 책상 밖으로 넘겨주시면 어떡해요.
여기다가
알았어.
선생님 너무 불친절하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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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스케치북 받으셨죠?
오늘의 일.
자, 자, 이름 쓰시고요.
스케치북이 안 움직여요.
락을 푸세요.
아, 빼세요.
됐다.
뭐? 야. <laughs> 저 스케치북 도난당했어요.
난 사람을 너무 잘 믿어.
네, 이제 제시어 알려주세요, 선생님.
자, 이번 제시어는요. 게임은 이제 좀 진보한 것 같으니까요.
네.
<laughs>
선생님 유튜브 잘 모르네. 유튜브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니까.
조용히 하세요. 훈수 두지 마세요.
<laughs>
<laughs> 어, 선생님이 우리한테 꼽줘요.
제시어는요.
네.
화장품 혹은 로드샵 브랜드 해주시면 됩니다. 올리브영이랑 롭스 등은 안 돼요.
네. 선생님 너무 약간 구시대 사람 같아요. 요새 롭스랑 올리브영 안 쓰는 사람이 어딨어요.
우리 막 미샤 해야 되는 거야?
<laughs>
<laughs>
A few moments later.
다들 적으셨으면은
갔나요?
네, 맞아요.
넘겨주세요.
네.
잠시만요.
넘겨주세요.
언니, 언니 이쪽으로 넘겨주면 안 돼요. 저 위로 넘겨주셔야 돼요.
아, 아, 저 옆으로 다시 주세요.
아, 이게 안 가, 이게, 이게 안 가, 이거 어떡해. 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찾았어, 내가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제가 다시 스케치북 가져갈게요. <laughs> 심상치가 않아요.
다들 받으셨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받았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안 왔어요.
왜 아무것도 안 왔어요?
잠시만요.
사율씨, 사율씨 혹시 오렌지색으로 던져주셨나요? 그럼 다시 그리셔야 돼요.
다시, 다시 해 줄게요.
앞쪽으로 던져주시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상대방 박스에다 넣어주셔야 돼요. 안 그럼 분실해요.
분실제.
아까 분실이 되었어요. <laughs> 아, 웃겨서 이상하게 그렸어.
<laughs> 소리야 미안하다.
<laughs> 벌써부터 미안함이 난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다들 받으셨나요?
잘할 거야.
받은 스케치북 이제 그려주실 건데요. 시간은 일 분 삼십 초입니다. 시작!
아까부터 그리고 있었는데요?
진짜 그러지 마세요.
그럴 수 있지.
인, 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
선생님 왜 자꾸 학생들 꼽줘요?
네, 너무 꼰대 같아요.
아, 인권대.
이거 좀, 좀 힘들겠다.
나 그리.
어, 잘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아, 좀 미안한데.
아, 나 개잘 그렸.
나, 나 다음에 누구지? 하루구나.
아, 다시.
하루야 미안하다.
아, 난
아니
네.
소리 거 짱 잘 그렸어.
진짜지? 믿어도 되는 거지?
이거 원래 이렇게 불
소리가 바보가 아닌 이상 알 거야.
언니 나 바본가 봐. <laughs>
<laughs>
아니 제 건데요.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푸딩님 건가요?
저 아니 이게 탁자 속에 분실됐다니깐요.
제 건 어디 갔나요?
오.
선생님, 제 거 스케치북이 사라졌대요.
예? 푸딩씨, 왜,
옆에 한...
아, 저 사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 받고 싶어요.
어디다 넘기시면 그렇게 되냐고요. 앞쪽에 그냥 자, 가만히 놔두라 했잖아요.
음, 음, 음.
아니 놔뒀는데 갑자기 애가 탁자 속으로 들어갔다니깐요. 이게 이게 이게
그럼 이번 라운드도 망한 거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아마 아마
괜찮아요. 그냥 하나 없어진 채로 증발한 채로 합시다. 저 둥가둥가 놀고 있을게요.
좋아요.
링가링가링가링가링.
<laughs>
<laughs>
네, 여기는 <laughs> 테이블탑 시뮬레이터 현장입니다. 현재 스케치북 하나가 분실되었고요.
이번에도 스케치북 없어지면 곤란해요, 푸딩님.
야, 그걸 네가 왜 가져가?
잘못 가져갔어요.
저 소리 거야. 내가 자리 만들어줬잖아.
푸딩님.
네 건 초록색 안에 들어갈 거야.
푸딩님 또 잃어버렸어요?
설마.
아니 봐봐요. 아예 학원 붙여줄게요. 기다려봐. 나 되게 억울해.
아니, 아니, 그 앞에다 두면 되잖아요.
아니, 푸딩, 푸딩님 제 앞에 놔달라니까요?
그럼
그니까 여기 책상에 화살표 보이시죠? 이거 안에 사라진 것들이니까 이게 까가.
아니 푸딩아, 그렇게 보지 마.
<laughs> 여기 근데 왜 이렇게 스케치북 파티야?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일단 여- 지금까지 했던 스케치북 있죠? 그거라도 까봅시다.
나 정말 열심히 그렸는데.
그
자, 스케치북 좀 앞으로
이거 맞다.
근데 언니 글 써야 되는 거에다 그림 그렸는데?
모아주세요. 푸딩이 거부터 열어볼게요. 푸딩이 거는 러쉬였고요. 아, 이거 누가 봐도 러쉬. 그래서 꼬였군요. 네, 잘 봤고요. 자, 이제 밀약 거 어, 이니스프리 써주셨고요.
잘 갖고 있어.
이니스프리였어?
<laughs> 심상치가 않아?
그 제주 녹차 추출물을 많이 사용하는 이니스프리답게 녹색 <laughs> 메이크업을 예, 여기저기 여기저기 많이 해주셨고요.
아 뭐야, 나 잘했어.
진짜 더샘 아니었어?
도샘으로 바뀌었고요.
아, 얘 더센 건가? <laughs> 나 아니다. 아예 야, 이니스프리 아니야?
아니야.
네, 잘 봤습니다.
더센 거야.
네, 물하루 거 에뛰드 하우스였고요.
어.
네, 에뛰드 하우스의 공주 이미지 소리가 굉장히 잘 표현해줬고요.
음. 방가둥.
마찬가지로 에뛰드 하우스 맞췄고요. 와, 잘 그렸다.
어허.
누가 봐도 에뛰드 하우스 이쁜데 이거는?
어이, 잘 그렸다.
네, 됐습니다.
이걸 맞춘 게 더 신기하다.
엎어.
어구.
다들 이제 이해하셨죠?